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순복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순복아, 순복아. 강아지를 부를 때 순복이라고 부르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왜 강아지 이름을 순복이라고 지었을까요? 아마 주인 말에 잘 따르고 고분고분 순종하라는 뜻에서 지어준 이름이겠죠. 사람들이 알고 있는 순복의 뜻을 강아지 이름으로 정한 것이라고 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순복을 잘했을까요? 네, 하나님의 명령이라면 곧이곧대로 실천하려고 제법 노력했던 사람들이죠. 그러한 자신들의 태도에 자부심까지 갖고 살았습니다. 하나님이 성막 만들라고 하면은 하나님이 지시한 그대로 성막 지었고요. 제사 드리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은 군소리 없이 소 잡고 양 잡고 비둘기 잡는 아주 성심성의껏 제사 드렸죠. 하나님이 주신 율법은 또 얼마나 열심히 지켰습니까? 안식일을 목숨처럼 지켰고요. 각종 절기를 성실히 지켰죠. 또 부정하다는 음식은 입에 대지도 않았고요. 고아, 과부, 나그네 등 사회적 약자를 돌보라는 말씀에 순복을 해가지고 나그네 환대법을 만들었습니다. 그뿐 아니라 일주일에 2번 금식했죠. 또 성경을 외울 정도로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했습니다. 그들은 야훼라는 이름을 함부로 부르면 안 된다. 그리고 신성시 여겼기 때문에 아도나이, 나의 주님이라는 뜻의 명칭으로 대체해서 사용했을 정도입니다. 이만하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순순히 복종하는 순복하라는 명령을 누구보다 철저히 지킨 사람으로 인정할 수 있지 않을까요? 근데요, 놀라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뭐가 그렇게 마음에 들지 않으시고 성에 차지 않으셨는지 선지자들을 통해서 이 백성은 목이 곧은, 목에 깁스한 족속이다. 크게 진노하시고 귀에서 아주 진물이 나도록 잔소리를 하셨습니다. 도대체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순복이란 어떤 뜻일까요? 진지하게 질문해보고 성경을 통해서 그 뜻을 확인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자, 하나님께 순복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아보기 위해서요, 베드로전서 3장으로 가보죠. 아내 된 자들아, 이와 같이 자기 남편에게 순복하라. 이는 혹 도를 순종치 않는 자라도 말로 말미암지 않고 그 아내의 행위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게 하려 함이니 너희의 두려워하며 정결한 행위를 봄이라. 너희 단장은 머리를 꾸미고 금을 차고 아름다운 옷을 입는 외모로 하지 말고 오직 마음에 숨은 사람을 온유하고 안정한 심령에 썩지 아니할 것으로 하라. 이는 하나님 앞에 값진 것이니라. 전에 하나님께 소망을 두었던 거룩한 부녀들도 이와 같이 자기 남편에게 순복함으로 자기를 단장하였나니 사라가 아브라함을 주라 칭하여 복종한 것 같이 너희가 선을 행하고 아무 두려운 일에도 놀라지 아니함으로 그의 딸이 되었느니라.
자, 베드로가 무슨 말을 하고 있습니까? 여자 성도들은 남편 때문에 억울하고 속상한 일을 당하더라도 꼭 참고 남편에게 순순히 복종해야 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까? 1절만 보게 되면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죠. 하지만 이 문맥의 흐름을 따라서요, 6절까지 찬찬히 읽어보면 남편에게 순순히 복종할 것을 요구하는 말씀이 아니라는 점을 어렵지 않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남편에게 대들라는 말은 아니죠. 내용이 좀 난해하지만 차분하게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남편에게 순복하라는 말씀에 이어서 곧바로 아내의 행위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는다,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 행위가 무엇인가 하면 두려워하며 정결한 행위라고 합니다. 이어서 3절, 4절은 정결한 행위가 무엇인지 설명하고 있죠. 아내의 정결한 행위라고 하는 것은 머리를 꾸미고 금을 차고 아름다운 옷을 입는 외모로 하지 말고 속사람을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단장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자, 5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전에 하나님께 소망을 두었던 거룩한 부인과 여자들도 이와 같이 자기 남편에게 순복함으로 자기를 단장하였다. 이와 같이는 연결 부사죠. 앞절의 3절과 4절의 내용을 받아 연결해주는 말로서 전에 하나님께 소망을 두었던 거룩한 부인과 여자들도 이와 같이, 즉 머리를 꾸미고 금을 차고 아름다운 옷을 입는 외모로 하지 않으므로 남편에게 순복했다는 의미입니다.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 역시요, 머리 꾸미고 금 차고 아름다운 옷을 입는 외모로 하지 않고 속사람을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단장함으로써 남편에게 복종했다, 이렇게 베드로가 지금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결론을 맺죠. 지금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우리도 사라처럼 머리를 꾸미고 금을 차고 아름다운 옷을 입는 등 외모를 치장하지 않는다면 남편이신 그리스도에게 복종하는 아내요 믿음의 딸이다, 이런 내용으로 지금 마무리합니다. 머리를 꾸미고 금을 차고 아름다운 옷을 입는 등 외모를 치장하지 않는 것이 남편에게 순복하는 삶이라면 구체적으로 어떤 태도를 가리켜서 성경은 외모를 치장하지 않는 것이라 말하는지 성경 안에서 좀 살펴봐야 할 것입니다. 말 그대로 아내 된 여자들은 화장도 하지 말고 머리 염색이나 파마도 해서는 안 되고 귀걸이나 반지 등 장식품 이런 거 일체 착용하지 말아야 한다. 또 고급스럽고 비싼 가방이나 신발, 구두 등은 가까이 하지도 마세요. 이런 의미일까요? 하긴 오래전에 어떤 교단에서는 이 말씀을 문자 그대로 받아들여서요, 결혼한 여자 교인들에게 반지, 귀걸이 이런 장식품 착용을 하지 말라고 금했고요. 머리 모양도 이렇게 꼬불꼬불한 파마를 하지 못하도록 했다고 합니다.
정말 베드로가 여자 교인들을 향해서 화장하지 마세요. 머리 파마하시면 안 됩니다. 반지, 귀걸이, 목걸이 이런 장신구 몸에 걸치는 것은 금합니다. 명품 가방 교회는 들고 오지 마세요. 화려한 색상의 옷은 입지 마십시오. 이런 것으로 자신의 외모를 가꾸고 치장하는 것은 남편에게 순복하는 그 모습이 아니라고 베드로가 충고하고 있지 않습니까? 라고 보십니까? 그렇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혹시 있다면 구태여 말리지는 않겠습니다. 하지만 사도의 가르침은요, 남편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아내인 성도들이 어떤 태도를 취하는 것이 진정한 순복인지 가르치고자 하는데 초점이 있다는 점을 유념해야 합니다. 이제부터 확인해야 하는 것은요, 자신의 외모를 그럴듯하게 치장하는 모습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성경에서 찾아보는 작업입니다. 사람이 자신의 외모를 치장하기 시작한 것은 언제부터일까요? 성경은 아담과 하와가 금지한 선악과를 따먹고 나서부터 다 이렇게 말하죠. 선악과를 따먹은 아담과 하와는 사태의 심각성을 발견하고 서둘러서 무성하고 푸른 무화과 나뭇잎을 엮어가지고 자신의 벌거벗은 수치를 가리기 위해 부지런을 떨죠. 그들이 자신의 벌거벗은 수치를 가려보려고 부산을 떤 것은 나체 상태가 부끄러워 급하게 무화과 나뭇잎을 엮어서 옷을 지어 입은 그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은혜 아래 동거할 때에도 벌거벗었잖아요. 또 그때는 부끄러워하지 않았다. 이렇게 성경 기록하고 있거든요. 선악과를 따먹기 전, 그러니까 하나님과 은혜의 관계 속에 동거할 때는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않았다. 이 말씀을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한 몸의 지체처럼, 나무에 붙어있는 가지처럼 에덴 동산에서 사람은 하나님의 지체로서 평가를 받았기 때문이죠. 지체로서 평가를 받았기 때문에 자신을 스스로 치장할 필요를 느끼지 못했다. 자, 이 말의 의미를 돕기 위해서 예를 하나 들어보죠. 선생님의 부인을 부를 때 뭐라고 하죠? 사모님이라고 부르잖아요. 사모님이 뭐 인격이 고상하고 외모가 출중하고 학벌이 남다르기 때문에 사모라는 소리를 듣는 건 아니죠. 선생님의 아내이기 때문에 사모라는 소리를 듣고, 그렇죠? 선생님과 부부관계를 유지하는 동안에 그 여자는 사모님이라는 소리를 듣게 될 것이고요. 사모님 소리를 듣기 위해서 자신을 일부러 치장할 필요를 느끼지 못할 겁니다. 하지만 선생님인 남편과 헤어질 경우 남남이 되게 되면 상황은 달라지겠죠. 사모님이란 소리를 계속 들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사모님이란 소리를 들을 만큼 자신을 가꾸고 치장을 해야 합니다. 귀부인처럼 보이도록 명품 가방에 구두에 외모도 가꾸고 꾸미고 몸매 관리도 해야 하겠죠.
또 돈 많은 사람처럼 행세를 해야 사모님이란 소리를 듣게 되고 대접을 받잖아요. 그러니 죽기 살기로 일해서 돈을 벌어야 할 겁니다. 이와 같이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음으로 하나님으로부터 분리되어 하나님과 별개의 독립된 존재가 되자 개별적으로 평가를 받게 되었다는 심각성을 파악하면서 흙덩어리에 불과한 자신의 수치를 감추기 위해 자신을 가꿀 필요를 느꼈던 것이죠. 그래서 푸르고 무성한 무화과 나뭇잎을 엮어서 외모를 그럴듯하게 꾸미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베드로의 표현대로라면 머리를 꾸미고 금을 차고 아름다운 옷을 입는 등 외모를 꾸몄던 것이죠. 결국 사람이요, 세상적인 내용과 가치를 가지고 또 종교적인 허울이라는 포장재를 가지고요, 자신을 치장하고 자랑하고 증명해 보이려고 하는 그 행위 자체가 하나님과 분리 단절된 개별적 존재라는 사실을 스스로 입증하는 꼴이 되는 겁니다. 자, 사도 베드로가 무슨 말을 했는지 기억하시죠? 아내 된 자들아 자기 남편에게 순복하라 했습니다. 아내 된 자가 머리를 꾸미고 금을 차고 아름다운 옷을 입는 등 겉치장을 하지 않는 것이 곧 남편에게 순복하는 행위요, 남편에게 순복하는 그 사람이 구원 얻은 천국 백성이다 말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께 순복하라는 말씀의 진정한 뜻이 무엇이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소유 삼으신 그분의 지체 신부라는 위치와 신분을 깨달음으로써 그분의 대속의 은혜를 자랑하고 감사하는 것으로 자신의 속사람을 단장하는 삶의 태도를 가리켜 하나님께 순복이라 합니다. 누군가 저에게요, 목사님, 사람이 세상적인 내용으로 자신을 치장하는 재미로 살아가면서 그것으로 자신을 증명하려 하고 또한 자기의 의를 세우기 위해서 종교적인 행위로 자신을 덧칠하는 열심을 부린다면 그런 사람의 운명은 어떻게 될까요? 라고 묻는다면 저는 성경 말씀을 토대로 대답할 수밖에 없습니다. 성경에요, 자신을 꾸미고 치장하는 일에 남다른 재주를 가진 한 여자가 소개되어 있습니다. 아합 왕의 아내 이세벨입니다. 그 여자는 자신을 꾸미고 치장하기를 좋아했던 사람입니다. 화장술에 아주 능한 사람이었던 모양입니다. 자신의 외모를 화려하고 아름답게 꾸미는데 달인이었다고 할까요? 이세벨은 자기를 자랑하고 증명하기 위해서요, 세상적인 내용으로 자신을 한껏 치장하고 또한 자기 의를 세우기 위해서 종교적인 열심과 행위로 자신을 덧칠하는데 이력이 붙은 사람의 전형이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여자의 말로가 어떻게 되었을까요? 성경은 어떻게 기록하고 있을까요?
이세벨은 상상하기조차 끔찍할 만큼 처참한 심판을 받았습니다. 해당 구절을 이 하단에 적어 놓았습니다. 시간 나실 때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할 것 같습니다. 구원 얻은 백성이 되었다고 해서요, 돈이나 명예, 권력, 학벌, 외모, 건강 등등등 세상적인 내용이 더 이상 필요 없는 존재가 된다는 말이 아닙니다. 바울의 경우를 보더라도요, 그가 부활의 주님을 만난 이후에 자신의 세상적인 배경과 스펙을 배설물로 여긴다라고 고백을 했습니다만, 그렇다고 돈이 필요 없는 사람이 되었던 것이 아니죠. 또한 자신이 소유한 로마 시민권을 반납하거나 포기했던 것도 아닙니다. 더 이상 세상적인 내용과 가치로 자신을 증명하고 자랑하는 것이 의미 없어지고 그런 걸 가지고 자신을 증명하려는 태도가 예수 그리스도의 지체인 신부된 자로서 부끄러운 모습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그 안목과 관점의 전환이 일어났던 것이죠. 하나님께 순복하는 삶이 어떠한 것인지 설명을 했는데요. 이러한 이해를 가지고 야고보서 4장 1절부터 7절까지 한 호흡으로 쭉 다시 읽어보면 야고보가 말하려고 하는 진정한 뜻이 무엇인지 충분히 감을 잡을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라는 신분, 그분의 지체와 같은 위치라는 걸 말씀 속에서 확인했다면 그 사람은 더 이상 개별적 평가를 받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라는 신랑에 의해 평가를 받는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 앞에서요. 그러한 확신과 든든함이 있다면 세상적인 가치나 내용 또는 종교적인 열심이나 허울 등으로 자신을 덧칠하는 것에 대해 부끄러워하겠죠. 왜요? 그와 같은 태도는 신랑이신 예수 그리스도와 갈라선, 그래서 스스로의 힘과 방법으로 자신을 증명해야 한다는 강박에서 비롯된 행위이기 때문이죠. 머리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지체라는 인식을 가지고 살아가는 성도로서 예수님의 대속의 그 은혜를 마음에 간직하며 감사하고 찬양한다면 바로 그 사람이 썩지 않을 것으로 속 사람을 단장하는 야고보가 말하는 하나님께 순복하는 자인 것이겠죠.